할 때 요 수염 있죠? 앞다리 부분. 머리를 내장을 살릴 거라 앞다리 부분 여기를 다 쳐줘야 돼요. 이렇게 쳐주고, 자, 꼬리는 여기 치 있죠? 여기 어 요거 치 있죠? 치 보이죠? 요거 요거를 딱 잡고 옆으로 딱 제끼면요, 치가 딱 딱 끊어져 나와요. 이렇게 살은 그대로 붙어 있어요. 이렇게 손질하면 돼요. 또 새우 할 때 꼬리 머리 살려야 되잖아요. 네, 아니요 아니요 간장 새우 할 건데요. 어, 간장이 양념이 다른 데하고 틀려요. 네, 하여튼 제 하는 방식대로 해요. 자, 몸, 꼬리하고 몸통을 살릴 때는요, 꼬리를 안 살릴 때는 꼬리 끝에서 젓가락을 넣으면 되고, 꼬리하고 몸통을 살릴 때는 꼬리 앞마디, 바로 앞마디에서 젓가락을 찔르세요. 자, 찔러서 쭉 넣어요. 쭉 넣고 나서 대가리 있는 밑부분까지 딱 하면 관통이 돼요. 이렇게.